안녕하세요. 투머치팍입니다. 유월 칠일 월요일까지 주식장이 모두 끝났습니다. 오늘도 투머치팍과 함께 시황 분석을 통해서 내일의 종목을 같이 선정해보시죠. 오늘 코스피가 또다시 최고치를 향하여 올라가고 있는 가운데 시장의 흐름은 대한전선과 두산중공업이 이끄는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두산그룹 전체에 좋은 상승 기운이 연결이 되는 것 같은데요. 두산그룹의 열풍이 불고 있다, 이렇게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또 지주사에 주목하자는 리포트가 나왔기 때문에 씨제이라든지 휠라홀딩스, 현대그린푸드, 한화와 오리온홀딩스 같은 지주사를 중심으로 다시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을 준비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음만은 가치투자를 꿈꾸는 투머치팍입니다. 먼저 영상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상위 일 퍼센트 고수의 픽을 보시면 주식 고수들은 사 위에 보시는 에이치엠엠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 대한해운을 비롯한 대우조선해양 등 계속되는 해운과 조선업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또 한미회담 이후에 원전 수출 관련해서 한전 케이피에스라든지 한전기술, 또 한국전력과 같은 기업들이 관심을 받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산 퓨얼셀, 두산 인프라코어 등 두산 중공업을 비롯하여 두산 전반으로 상승 기운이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광고 쪽인 오리콤까지 올라가는 모습에서 두산 전체적으로 좋아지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같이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삼성중공업도 여전히 관심을 받고 있고 기아라든지 자동차 쪽과 또 한양 이엔지 반도체 쪽에서도 흐름이 연결이 되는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또 한글과 컴퓨터가 좋은 모습 나오고 있는데요. 현대로템이 또 일 등으로 올라왔다는 부분 같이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현대로템은 한전과 웨어러블 로봇 개발 협력에 관한 좋은 소식이 나왔는데요. 주가 차트 흐름 보시면 횡보 이후에 계속된 상승, 다시 횡보 이후에 상승하는 모습으로 안정적으로 기존의 주가를 회복하는 자리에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디지털 금 거래소 발표 이후에 고공행진을 띠고 있는데요. 대한전선이 코스피 이백 편입 관련 소식으로 계속 오르는 것처럼 한글과 컴퓨터도 계속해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오늘 이십 퍼센트나 상승하는 모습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한전 케이피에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차트가 안정적으로 올라가는 부분이 더욱더 횡보 이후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좋은 흐름으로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증자 희석 효과보다 수주 확대 효과가 더 기대된다는 쪽으로 에스케이증권에서 목표주가 칠천 원까지 상향 조정 리포트가 나왔다는 부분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한 달 만에 삼천이백오십이로 사상 최고치 코스피가 경신을 하고 있는 가운데 개인과 기관 순매수 속에 두산중공업과 대한전선이 이 상승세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대한전선은 이십구 점 구칠 퍼센트로 거의 상한가에 도달하면서 사천백팔십오 원을 돌파하는 자리를 보여주고 있고요.
최근 십 거래일 연속 백팔십 퍼센트가 급등하면서 계속되는 올라가는 기업만 올라가는 모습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투머치팍의 종목 점검으로 두산 지주사를 가져왔는데요. 드디어 구조조정의 끝이 보인다는 내용과 두산그룹의 주가가 고공행진할 일만 남았다는 리포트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하반기로 갈수록 재무구조가 개선된다는 부분에 좋은 전망이 나오고 있고요. 로보틱스와 같은 신사업도 매우 긍정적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유안타 증권에서는 목표 주가가 십오만 원까지 제시가 되고 있는데요. 두산 지주사 같은 경우에는 목표가 상향이 많이 나오지 않는 기업이기 때문에 매우 이례적인 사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산은 이천십구 년도까지 주당 오천이백 원의 분기 배당을 지급하였는데요. 이렇게 재무 쪽에서 실적 개선이 된다면 다시 한번 배당에 대한 기대감이 커져갈 수 있다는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이투자증권 같은 경우에는 십일만 삼천 원으로 목표 주가를 제시하고 있는데요. 벌써 거의 다 도달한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관련하여 최근 두산그룹의 주가 상승률 유월을 살펴보시면 두산중공업이 육십 퍼센트, 두산인프라코어가 삼십이 퍼센트, 오리콤이 이십삼 퍼센트, 두산이 십칠 퍼센트와 두산퓨얼셀이 십일 퍼센트 올라갔고요. 두산밥캣은 그 전부터 많이 올라왔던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두산중공업이 일 등으로 대장주를 달리고 있는 가운데 두산인프라코어라든지 두산 쪽이 좋아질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고요. 두산그룹이 전체적으로 구조조정 효과 이후에 재평가를 받을 것이라는 재무구조 개선에 따른 기대감이 쏠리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산 퓨얼셀이 사실 올라가지 않고 있고요. 두산중공업과 두산인프라코어 같은 이런 건설기계 쪽으로 관심이 쏠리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자산업차량, 디지털 이노베이션 사업 등 자체 사업을 펼치고 있는 두산그룹 지주사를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산건설의 부진으로 그룹 중간 지주사격인 두산중공업이 이천칠 년 두산밥캣 인수 이후에 유동성 위기를 크게 겪었었는데요. 유상증자 등 삼조 원 규모의 재무구조 개선안을 마련하면서 이제야 빛을 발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자회사 쪽에서 실적 개선이 예상된다는 부분 나오고 있는데요. 두산밥캣 같은 경우에는 실적 개선과 구조조정 효과에 힘입어서 일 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사백사 퍼센트 늘어날 것이라는 좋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두산중공업이 일회성 비용, 기저효과 및 원가율 개선 등 올해 흑자 전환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고요. 실적 turnaround가 가속화될 것이라는 좋은 전망이 나오는 만큼 두산 지주사에 따른 관심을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반도체 및 전자제품, 인쇄 회로기판 핵심 소재인 동박 적층판을 주력 제품으로 하는 전자사업과 수소연료전지를 생산하는 수소사업의 합산 가치만 또 일조 원을 넘는다는 예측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요. 두산이 앞으로 수취할 산업차량 매각 대금이라든지 여러가지 부분에서 기대감이 커져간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산 로지스틱스 솔루션과 두산 로보틱스, 두산 모빌리티 이노베이션 등 신사업의 확장이 기대된다는 부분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투자증권은 두산의 올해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각각 십칠조 팔천사백팔십억 원, 일조 이천오백억 원으로 전년보다 매출은 오 점 이 퍼센트, 영업이익은 삼백오십오 퍼센트 늘어날 것으로 좋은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두산중공업은 이십칠 점 사구 퍼센트가 올라가면서 삼만 이천 원으로 마감하고 있는데요. 최근 한 달 상승률이 백오십 퍼센트를 넘어서면서 비트코인과 같은 모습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구조조정 효과에 따라서 원전사업 기대감까지 겹치면서 두산중공업과 두산인프라코어, 두산 다른 그룹주까지 일제히 상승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산그룹은 작년부터 삼조 원에 달하는 구조조정을 진행해오고 있는데요. 두산타워와 두산솔루스, 모트롤 비지 등 차례로 매각을 진행하고 있고요. 두산인프라코어의 사업 부분을 현대중공업지주에 매각하는 절차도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탈원전 희생양에서 이제는 친환경 에너지 기업으로 전환된다는 소식에 약간은 아이러니하지 않나는 이런 평가도 있는데요. 두산중공업이 SMR 신재생 에너지 쪽에서 부활 조짐이 보인다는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소형 모듈 원자료 신재생 에너지 사업을 두산중공업이 본격적으로 한다는 부분에서 정부의 탈원전 여파에 따른 수혜주로 가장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미 원전 협력 이후에 두산중공업의 장래는 더욱 밝아질 전망인데요. 국내 최대 해상풍력단지 기자재 천구백억 규모의 계약을 또 수주하면서 좋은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무적 리스크가 마무리 단계에 있다는 내용으로 목표 주가 십오만 원을 유안타증권에서 제시를 하고 있고요. 하반기 채권단 관리를 졸업하고 순차입금을 이조 사천억 원으로 낮추는 데 성공했다면서 두산그룹의 신용등급이 이제는 상향될 것이라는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풍력과 가스터빈, 소형 원전, 수소 등 향후 십 년 동안 성장성에 대한 기대감이 매우 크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고요. 전문가들은 한편 펀더멘털 뒷받침이 되지 않았다는 두산중공업에는 투자를 좀 더 신중하게 해야 된다는 의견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원전 산업에 반전을 거둘 것이라는 예상은 당연히 하고 있지만요. 산업 자체가 국가 간 경쟁이기 때문에 당장 협력에 대한 결과물을 빨리 가져올 수 없다는 부분에서는 너무 섣부른 투자는 하면 안 된다는 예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두산중공업이 이미 많이 올라간 만큼 한번 같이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회사의 씬 스틸러들이라는 내용으로 지주회사들을 다시 한번 밸류에이션을 재평가하자는 내용 나오고 있는데요. Reopening과 본격적인 성장 단계 진입 등 지주회사 주가 어게인 이천칠 년도로 돌아갈 만큼 지주회사가 좋을 수 있다는 시장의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역시 그 중에 아까 말씀드렸던 두산이 목표 주가 십일만 삼천 원까지 상승 여력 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판단이 되고 있는데요. 흑자 전환과 실적 turnaround, 여러 그룹주까지 좋아지는 모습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휠라홀딩스인데요. 브랜드력과 reopening으로 re-rating 될 것이라는 제목이 나오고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에는 아쿠아슈네트, 하반기에는 reopening 등이 실적 개선을 이끌 것이라는 예측이 되고 있고요. 올해 동사는 매출액 삼조 사천백사억 원, 영업이익 사천오백십일억 원으로 예상되면서 삼십이 퍼센트 영업이익이 상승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부진에서 벗어날 것에 대한 기대감이 커져가고 있고요. 브랜드 인지도 상승과 함께 밸류에이션 상승을 이끌 것이라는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 및 미국에서 글로벌 licensing으로부터 로열티도 수취하고 있다는 부분에 좋은 전망되고 있고요. 중국의 풀 프로젝트 법인 안타스포츠와의 조인트 벤처에서 또 매출의 삼 퍼센트를 디자인 수수료를 받고 있고 보통주 십오 퍼센트에 대한 지분법 이익 등 여러가지 매출에 대한 이익을 꾀하고 있습니다. 올해 실적 개선과 함께 밸류에이션 re-rating으로 휠라를 칠만 원까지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CJ인데요. 수익성 개선이 본격화될 것이라는 내용으로 목표 주가 십삼만 삼천 원까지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올해 일 분기 양호한 실적을 거두었고 올해 특히 동사 수익성 개선이 기대가 된다는 내용 나오고 있고요. CJ 올리브영 수익성 개선이 본격화되고 CJ 푸드빌이 흑자 전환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른 동사의 주가 상승 모멘텀이 일어날 것이라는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현대그린푸드인데요. 올해 이 분기 이후에 실적 개선이 본격화될 것이라는 좋은 예측이 나오고 있고요. 스마트 푸드센터를 통해서 비용 효율화를 진행하고 있고 성장성이 가시화된다면 이런 스마트 푸드센터는 단체 급식업계 최초로 단일 공장에서 비투비와 비투씨 제품이 동시에 이루어지는 하이브리드형 팩토리 시스템이기 때문에 효율화 부분에서 특히 기대가 된다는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목표 주가를 만 오천 원으로 상향하면서요. 동사에 대한 밸류에이션이 너무 매력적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피이알 십 배 수준에서 피비알 영 점 육 배로 거래되고 있기 때문에 한번 관심을 가져봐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한화인데요. 실적 개선과 성장성이 가시화될 것으로 올해 견조한 실적이 기대된다는 부분 예측되고 있고요. 목표 주가는 사만 삼천 원까지 상향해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천구백억 원을 이천이십삼 년도까지 투자하면서 여수산업단지에 질산 공장을 건설할 예정인데요. 질산 생산량 확대를 통해서 이제는 한화가 정밀화학 기업으로 도약하는 자리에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질산 생산에 온실가스 저감 기술을 활용한 씨디엠 사업 확대도 가능할 것이라는 예측이 되고 있고요. 이에 따른 실적 개선과 성장성 기준으로 사만 삼천 원까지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리온 홀딩스인데요. 밸류에이션이 매력적인 성장주라는 제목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리온 그룹의 지주회사로서 지난해 시월 중국의 국영 제약기업인 산동 루캉의약과 합자 계약을 체결하면서 오리온이 바이오 사업에 진출했다는 부분 눈에 띄고 있고요. 국내 바이오 기업의 기술력을 활용해서 중국 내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다는 부분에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 오월에 진단기업 지노믹트의 대장암 조기진단기술 이전 본 계약을 체결하였는데요. 향후 중국에서 임상을 거쳐서 허가를 받고 판매할 계획이라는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또 국내 백신 전문기업 큐라티스와 또 청소년 성인용 결핵 백신 기술 도입을 골자로 한 엠오유를 체결했다는 부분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밸류에이션 적용을 통해서 동사의 바이오 사업 성장성 가시화된다는 이런 환경 속에 밸류에이션 매력이 있다는 내용 나오고 있고요. 동사 주가 상승의 모멘텀이 될 것이라는 예측이 되고 있고 목표 주가는 제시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조선과 통신, 철강 쪽에서 view가 나오고 있는데요. 반도체 쪽, 특히 기아 같은 종목들이 앞으로 좋아질 것이라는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조선이 계속해서 언급이 되고 있고 철강과 소비재 쪽에 회복이 나올 것이라는 전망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투머치팍과 함께 오늘의 시황 분석을 해보셨고요. 두산그룹 열풍이 불고 있다는 부분, 두산 인프라코어와 두산중공업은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오리콤 쪽과 또 두산 지주사를 같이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산 밥캣과 같은 종목이 오히려 흑자로 턴하는 자리에서 장기적으로 좋지 않을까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앞으로 CJ와 현대그린푸드, 한화, 오리온홀딩스, 휠라홀딩스도 같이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지금까지 마음 많은 가치 투자를 꿈꾸는 투머치팍이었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